안녕하세요. 독일 슈퍼맘입니다. 오늘은 여름에 먹을 수 있는 반찬 두 가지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바로 미역을 가지고 두 가지 여름 반찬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름철 입맛 없을 때 먹으면 아주 좋은 여름 반찬 만들기. 오늘도 슈퍼맘과 함께 해주실 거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언제나 늘 힘이 됩니다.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먼저 미역은 이렇게 물에 어, 넣고 불려주고 있고요. 한 오 분 정도만 불려주시면 돼요. 오늘 저는 미역으로 두 가지 반찬을 만들 거라서 양이 좀 되는데, 어, 일반 가정에서 하실 때는 어, 한 이십 그램에서 삼십 그램 정도 써주시면 돼요. 먼저 저는, 어, 좀 양을 좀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끓는 물에 한 이십 초 정도 데쳐서 사용을 해줄 거예요. 미역을 살짝 끓는 물에 데치면 푸른빛이 감돌거든요. 그래서 색깔이 더 예쁘고 진해져요. 그래서, 어, 한번 데쳐서 사용을 할 겁니다. 먼저 오이 냉국, 어, 미역 오이 냉국을 할 거고요. 두 번째는 미역 초무침을 만들어 줄 겁니다. 자, 그러면 끓는 물에 한번 데쳐서, 어, 미역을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미역은 미리, 어, 한 두세 번 정도 깨끗하게 세척을 해 주었고요. 끓는 물에 한 이십 초 정도 데쳐주면 됩니다. 어, 미역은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시면 돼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오이 냉국이니까 오이도 채 썰어서 미리 준비를 해 주세요. 오이는 한 개에서 반 개 정도 양을 보시고 써주시면 돼요. 저는 오이 한 개를 다 써줄 거예요. 그래서 오이도 얇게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준비를 해주세요. 먼저 오이와 미역에 밑간을 해줄 거예요. 집에 있는 국간장이나 아니면 진간장을 넣어주시면 돼요. 국간장 두 스푼을 넣어, 넣어줍니다. 그리고 소금도 티스푼으로 두 스푼 넣어주세요.
매실도 두 큰술 넣어줍니다. 그리고 어, 맛술도 두 큰술 넣어주세요. 그리고 설탕도 두 큰술 넣어주시고 마늘도 한 큰술 넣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깨를 한 큰술 넣어, 넣어주시고 잘 섞이게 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미역과 오이에 밑간을 해야 더 간이 잘 배어들어요. 이렇게 잘 섞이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간이 잘 배이게 한 오 분 정도 놔두시면 되고요. 어, 저는 항상 오이냉국에 어렸을 때 저희 친정 엄마가 고춧가루를 넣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고춧가루도 두 스푼 정도 추가를 해줄 거예요. 고춧가루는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돼요. 근데 일반 고춧가루는 입자가 곱지 않아서 이렇게 좀 고운, 좀 가는 고춧가루를 넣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잘 버무려 주시면 돼요. 고춧가루는 개인 취향이니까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잘 버무려 줍니다. 이제 물을 넣고, 음, 이제 나머지 간을 맞춰주면 맛있는 미역 오이 냉국이 완성이 됩니다. 저는 양을 많이 해서 물을 일 리터를 넣어 주었어요. 보통, 어, 오백 밀리리터 물을 넣어 주시면 돼요. 이제 다시 간을 해주시면 돼요. 국간장 두 큰술, 설탕도 두 큰술 넣어주세요. 그리고 매실도 두 큰술 넣어줍니다. 그리고 식초나 레몬즙은 네 큰술에서 다섯 큰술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레몬즙을 세 큰술 넣었고요. 식초는 한 큰술 반을 넣어주었어요. 어, 레몬즙 대신에 식초를 넣으실 거면 네 큰술에서 다섯 큰술 정도 넣으시면 돼요. 잘 섞어서 이제 나머지 간을, 어, 소금과, 소금과 식초, 설탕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제 미역 초무침을 해볼 거예요. 미역도 아까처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시면 돼요. 썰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반찬도 여름에 먹기 참 좋은 것 같아요. 시원해서. 또 미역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미역도 상큼하게 여름에 맞춰서 이렇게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먹기 좋은 크기로 이제 다 썰어 주셨으면 이제 홈메이드 초고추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채는 따로 많이 넣지 않고 양파 반 개 정도만 같이 넣어주시면 돼요.
반 개 정도만 같이 미역과 넣어주시면 됩니다. 따로 파나 당근은 넣지 않으셔도 돼요. 이렇게 미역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초고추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장 두 큰술 넣어주시고 식초나 어, 레몬즙도 두 큰술에서 세 큰술 정도 넣어주세요. 신맛은 각자 입맛대로 맞추시면 돼요. 그리고 매실액도 두 큰술 넣어주세요. 매실액도 두 큰술 넣어줍니다. 마늘도 한 큰술 넣어주세요. 마늘도 한 큰술 넣어주시고 깨도 살짝 넣어주시고 참기름은 한 반, 반 큰술에서 한 큰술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설탕도 두 큰술 넣어주세요. 자, 이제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물은 따로 넣지 않으셔도 돼요. 물은 따로 넣지 않고 재료를 잘 섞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맛을 보시고 단맛과 신맛은 어, 레몬즙이나 식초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설탕을 더 넣으시고 설탕이나 매실액을 넣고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설탕이 녹을 때까지 잘 저어주시면 돼요. 초고추장은 많이 만들어 놓으면 활용도가 좋으니까 만들어 놓으시고 어, 사용을 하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잘 섞어서 준비를 해주시고 어, 단맛은 설탕으로, 설탕이나 매실로 맞춰주시면 되고 신맛은 레몬즙이나 식초로 맞춰주시면 돼요. 나머지 간은. 자, 이렇게 초고추장 완성입니다. 어, 이제 만들어 놓은 초고추장을 보시면서 이제 넣어서 간을 맞춰주시면 돼요. 초고추장을 한 세 스푼에서 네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잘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초고추장이 부족하다 싶으시면 중간에 맛을 보시고 조금 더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조금 싱거워서 소금을 더 추가로 넣어서 간을 맞춰 주었습니다.
짠! 미역 초무침 완성!
미역으로 만드는 두 가지 여름 반찬 만들기 완성입니다. 시원한 미역 오이 냉국과 그리고 미역 초무침이 아주 맛있게 완성이 되었어요. 더운 여름 입맛 없다고 식사 거르시지 마시고 입맛을 돋궈주는 미역 요리로 건강까지 챙겨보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